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 3장 1절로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은 3장 1절로부터 12절까지 전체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것이고, 이제 새롭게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새로운 탄생과 비유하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지 인간의 노력의 성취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면서, 특별히 요한일서 3장 2절 3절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고 선한 것을 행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처럼 되어지는 것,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됨의 의미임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요한일서 3장 1절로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의 신앙의 본질에 관한 것이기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다시 한번 성찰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요한일서 3장 1절에 보라, 하나님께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은 그 하나님께로부터 되어진 것. 그래서 이것은 요한일서 1장 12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생산된 존재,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오늘 주시는 3장 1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들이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고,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요한일서 4장 17절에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주님처럼 되어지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 당시의 유대인들로부터 예수님이 배척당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난 새로운 심령이 되어질 때 세상은 우리를 알지 못하고 그것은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낳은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래서 결국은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는 거죠. 하나는 사람에 의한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사람에 의한 하나님의 자녀는 인간에게서 난 것으로 사람으로부터 사랑의 인증을 받은 것이지만, 그러나 후자, 즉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인증을 받은 자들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장래에도 하나님의 그 자녀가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지나, 그러나 예수께서 나타나시면 우리가 예수님과 같을 줄을 우리가 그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고, 특별히 이 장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로마서 8장 18절이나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항상 비교할 때 현재와 장래, 그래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요한일서 3장 2절에도 지금과 장래 이렇게 비교하고 있고, 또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서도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금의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그와 같이 되어짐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3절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다시 나타나실 때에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알고 그리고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보기를 소망하는 자는 항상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울도 여러 차례 강조했는데 고린도후서 7장 1절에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서고 그와 같아지게 되는 것을 소망하는 자들은 항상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3절, 4절, 5절에서 강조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그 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는 주님 오셨을 때에 우리가 그와 같이 되어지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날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그래서 지금 나의 애씀이 결국은 장래에 우리가 하나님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모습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 말씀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되겠고, 많은 사람들은 자꾸 우리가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죄 지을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데 그 말은 맞는 것이지만, 그러나 신자는, 성도는, 예수를 믿는 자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자고 성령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성령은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해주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해 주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다시 오시는 예수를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오늘 주시는 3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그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 이 말씀은 성경에 여러 차례 강조되어져 있고 베드로전서 2장 22절에서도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예수가 우리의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그에게는, 예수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는 것이고 결국은 그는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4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깨트린다라고 번역할 수 있고 이것은 바로 우리가 바울이 로마서 8장 4절에서 영은, 성령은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은 것으로 죄를 짓는 자들은 결국은 성령 안에 있지 않는 자들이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깨트리는 자들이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1절로 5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죄로부터 멀어진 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1절로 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얼마만큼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고 있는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의 죄를 없이 하려고 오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우리 모두가 죄와 멀어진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